오늘은 필봉산 중턱에 자리한 부모님이 살고 계시는 고향에 와 있습니다. 숲이 너무나 아름다워서 이렇게 산책 나왔는데요. 여기가 고로쇠 숲이거든요. 고로쇠 나무 잎새가 꼭 단풍나무를 많이 닮았습니다. 와, 이 햇살, 바람, 이 연두빛. 아, 4월과 5월 사이는 정말 계절의 여왕 다운 것 같아요. 아, 이 나무는 예전에 여기 복숭아가 나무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 나무 줄기로 봤을 때는 이게 밤나무 같습니다. 나무가 오래돼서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지만 아직 싹을 내고 있지 않은 걸 봤을 때 죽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옆에 있는 밤나무는 이렇게 싹이 났거든요. 아, 좋다. 이 한쪽에는 고로쇠 나무 숲이고요. 또 한쪽은 이렇게 가로수처럼 이게 화계에서 사가지고 와서 심었던 이게 녹차입니다. 녹차. 이거 심어서 이렇게 자리 잡기까지 되게 시간이 많이 걸렸다고 들었거든요. 왜냐하면 여기가 산 중턱이고 그러다 보니까 의외로 기온이 찹니다. 근데 따뜻한 곳에서 자라는 이 녹차가, 이 녹차 보세요. 이 순, 새순. 아이고 이뻐라. 왜 이 순이 작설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이게 참새의 혀를 닮았다 해서 작설차로 원료로 쓰이는 이 작설, 이 눈. 야, 이 순이 정말 예쁘지요. 그래서 이 나무가 지금은 잘 뿌리 내리고 성장하고 있습니다. 이 아래에는 아마 녹차 열매도 떨어져 있을 거예요. 여기 밤나무 과수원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여기 보면 밤나무 이렇게 그 송이가, 밤송이가 떨어져서 이렇게 썩어서 이렇게 부스럭부스럭 소리도 내고, 또 밤톨, 이렇게 벌레 먹은 밤톨도 있네요. 오래된 나무도 떨어지고, 아, 이 녹차, 이 새순 보세요. 아, 이 새순. 이 새순을 따다가 잘 덮어서 이렇게 딱 따거든요. 이렇게 따서 덮은 다음에 차로 몇 번씩 이렇게 덮어야 돼요. 한 9번 정도. 그래서 이거를 이제 녹차를 해서 먹는 거죠. 아이고, 이파리 하나 떨어졌다. 고향에 오니까 정말 좋습니다. 숨을 쉴 것 같아요. 지금 집에 가자고는 야단인데 가기가 싫어요. 하룻밤 더 자고 갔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네요. 와, 여기 녹음 한번 보세요. 이 푸르른 녹음. 우와.
이 맑은 숲, 공기, 이 모든 것들을 우리 김난주TV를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들에게 보내드립니다. 오늘 하루도 신선하고 또 늘 생동감 넘치는 그런 복된 하루 되시고요. 이제 4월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. 4월의 끄트머리에서 5월을 기다리며 또 새 날을 꿈꾸고 새 소망을 또 바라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햇살처럼 마음껏 눈부시고요. 이 푸르러가는 이 4월과 5월 사이의 숲처럼 늘 삶 속에 새로운 일이, 그리고 신선하고 기쁘고 또 복된 소식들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. 아, 이건 제피다. 제피. 꽃이 필 것 같은데요. 제피인가? 손 한번 따볼까요? 오, 제피다. 제피향. 와, 이 제피향, 이 순도 따다가 장아찌 담고 이렇게 했었거든요. 제가 좋아하는 건데. 와, 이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 숨 크게 한번 들이마시고 또 맑은 공기 이렇게 마시면서 나쁜 공기 바깥으로 이렇게 배출하시고요. 항상 건강한 마음, 또 생명력 넘치는 그런 삶을 우리 같이 살길 바랍니다. 5월에는 시를 많이 썼으면 좋겠어요. 이 소리 들리죠? 이 발자국 소리. 엄마가 아침에 그러시더라고요. 상추를 내가 뜯어가겠다고 했더니, 그래 걱정 마라. 내가 이슬이 깨면 내가 상추 다 뜯어다 줄 테니까 그러시더라고요. 이슬이 깬다는 말이 시적으로 들렸어요. 우리 어머니 시인이시죠? <laughs> 시인의 어머니다운 우리 어머니. 와, 여기 봐라. 이 밤나무를 타고 오르는 또 이 넝쿨 식물이 있네요. 아, 밤나무 아니다. 이거 고로쇠네요. 이파리 보니까. 고로쇠 이파리는 이렇게 단풍나무를 좀 닮았습니다. 좋다. 참 좋다. 이야. 행복한 한 하루, 또 행복한 4월과 5월, 또 2019년 멋진 한 해 또 꾸려가시기 바랍니다. 안녕.